응.
안녕하세요.
응.
오늘은 구름다리 이 탄을 찍어볼 거예요.
네.
재밌겠죠?
네, 그래. 네, 네.
구독과 좋아요에 저는 큰 힘이 됩니다.
그래.
이번 내일 추석 때 용돈 받으시고요.
응.
많이 받으세요.
네.
아하. 일단 올라가는 거
아이고, 일어날 수 있지요?
일어날 수 있죠.
일어날 수 있어요.
저는
옳지. 다리를 조금 벌리고 더.
어렸을 때부터 센터를 다녔거든요.
응. 응.
거기에서 일어나는 연습을 했었어요.
아, 그래서 이렇게 잘 일어나시는구나. 응. 자, 자, 자.
혹시 모르잖아요.
그렇지요.
다칠 수도 있고 빠질 수도 있잖아요.
그럼요. 사람이라면 실수도 하고 그런 거예요.
다치면서도 하고 싸우면서도 크는 거죠.
그럼요. 그럼요. 사람이 어떻게 완벽할 수가 있나요? 응.
맞아요.
응. 자, 짝짝짝.
엄마야?
내려오는 게 힘들어. 내려오는 게 힘들으니까 천천히 내려와.
다시 찍을게요.
네.
겐지.
인지. 그렇지. 천천히. 내리막길은 힘든 거야. 할머니도 내리막길은 힘들어. 하, 학교 가도 되겠습니다.
여러분!
네.
여러분도 병원에 다니고 계시, <laughs> 여러분도 다리가 불편해가지고 운동을 다니시다면 이거 언덕을 못해하면
이거 보고 얘기해. 응. 응.
연습하고 연습 많이 하고 잘 되면은 성공이에요.
응. 네.
그러면은 그러면은 발, 발, 빨리 달려와가지고 <laughs> 빨리 달려와가지고 친구들 집에 찾아갈 거예요.
응. 네. 자, 응, 올라가는 게 더 쉽지, 내려오는 것보다.
어.
응. 응.
자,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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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.
꼭대기 가서 할게요.
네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성공! 정상에 올랐습니다. 조혜은이가.
시작할게요.
네.
일, 이, 삼.
천천히. 응.
무섭네요.
<laughs>
제가 처음으로 일 탄을 찍었을 때는
네. 응.
잘 못했잖아요. 맨발로.
아이고, 성공, 성공. 또 성공.
올라가는 건 좀 가는 것 연습 일 주, 십 주,
응. 응. 이야, 아주 이제 할머니 같이 더 잘, 할머니보다 더 잘 걷네. 흔들고, 흔들고, 흔들고.
멀리서 봐.
냉.
원, 투, 쓰리.
퍼.
갑니다.
네.
가운데로 갈게요.
네. 그렇지요. 그렇지요. 그렇게 오시면 됩니다.
어제는 잘 못했는데 잘해요 지금.
아이고, 잘했어. 응. 그렇지요. 어제 연습했는데 이 정도면 잘하시는 겁니다.
여러분들도
잉크 한번 날려주세요. 잉크.
난 잘 안 돼.
그럼 두 눈을 꼭 감으세요. 할머니가 뽀뽀를 훔치러 가 계십니다. <laughs>
어, 할머니 오신다. 피해주고.
응.
피해. 저기 할머니.
아니, 저 할아버지가 피해가.
그래서 봤어요.
응.
근데 봤다잖아요. 그건 저번에 어제 원래는 저기를 못 들어, 보호자들 못 들어가게 해요.
응.
그런 건 내가 한번 본 적 있잖아요. 그때도 뭐 못 들어가게 해서 안에 들어가 못 보고 저 거기서는 이렇게 가로막 하나 보여요?
여러분들 시작할게요. 할게요.
가로막 하나 그걸 컴퓨터로 보더라고요.
네.
그래서 그 왜, 왜 가만히 가만히 서서 봤지.
여러분 굉장히 떨리는데요.
네, 넹.
이요.
네, 넹.
그때 너무
이야, 대박. 잘했습니다. 한 번 흔들어.
가운데로 갈게요.
흔들어, 흔들어.
가운데로 갈 거예요.
네.
할머니 가운데로 서주세요, 매니저님.
네.
맨 처음에 왔었을 때는 엄마 생, 생일 전에 태어난다 그랬는데 잘 타는 소리.
음.
지 맘대로 편.
옳지.
생신은 집에 가서 해야지 이러면서.
<laughs> 여기는 어디 병원입니까?
서울재활병원이라고 있어요.
예은이 선생님 이름을 알아요?
여긴, 여기 원래는 이지영 선생님 물리치료사 선생님인데요.
네. 네.
그 선생님이랑 했었는데 아파가지고 못했어서 근데 다시 할 수 있어요.
네. 음. 네.
그리고 팀장님이 있었는데 팀장님이랑 내일하고 지금 하고 내일 하면 끝이.
맞아. 팀장님이 그랬어요?
네.
아, 그랬구나. 이지영 선생님이 더 좋아요?
네.
네.
시작할게요.
네.
됐나? 언제? 아우.
오, 잘 올라가신다.
가운데로 있으세요.
네.
저도 가운데로 갑니다.
네.
떨리는데요.
<laughs>
잘할 수 있을지?
잘할 수 있어요.
음. 어.
천천히.
가운데로 갑니다.
응, 천천히.
가운데로.
아이고, 잘했어요, 우리 공주.
다 왔어요.
잘했어요.
여러분, 여러분.
이제, 이제 오늘은 걷는 거 이제, 저, 저 유튜브 그만.
여러분, 여기서 마칠까요?
응. 네.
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
응. 응.
인스타, 하트, 꾹꾹,
응. <laughs>
구독, 좋아요 백 개
네. <laughs>
끝! 안녕!
안녕. 힘이 된다 소리 왜 아냐?
저는 구독과 좋아요에 큰 힘이 됩니다. 그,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저는 운동을 회복하고 잘 걸 수 있습니다. 제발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, 여러분.
네. 알았어요. 우리 예인, 예인이 선수를 위해서 제가 열 개, 스무 개 찍어줄게요.
네네.
네. 안녕.
안녕.
응.